요즘 들어서 에코프로 주가가 이제 부진하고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제 공매도의 공격이 다시 시작된 것을 알 수가 있죠. 공매도 잔고를 확인해 보면은 어, 잔고 수량이 육십육만 오천 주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백오십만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잔고 금액은 팔월 삼십일일 기준 일조 칠천억 원까지 올라가서 역대 최고 금액을 경신했습니다. 그 다음 날인 구월 일일에는 일조 칠천이백오십억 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음 날인 구월 이일에 소폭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공매도 세력이 공세를 퍼붓는 모양새고요. 절대로 포기를 하지 않는 모습이죠. 일각에서는 예전에는 공매도와 개인의 대립이었다면은 이번에는 공매도 세력과 장기 투자자들 간의 대립이라고 하는데, 장기 투자자들 중에는 이제 미국계 자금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볼 수가 있고요. 반면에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개인들은 또 많이 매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팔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 화력이 집중된 것을 볼 수가 있고, 기사에 의하면 팔월 십일일 에코프로는 엠에스씨아이 지수 편입에 성공을 했고, 지수 편입 호재는 대부분 소화가 되었고 상승 재료가 남아있지 않다라고 판단한 투자자들이 에코프로 주식을 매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공매도 세력이 투입이 된 모양새죠. 공매도 포탈에 들어가서 이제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를 보면은 팔월 삼십일까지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는 골드만삭스 달랑 혼자였는데 구월 일일에는 다섯 개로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새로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를 볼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자면은 KRX 정보 데이터 시스템이라고 구글 검색을 하신 뒤에 좌측 상단에 메뉴를 누르시고 통계를 누르시고 공매도 잔고를 클릭하시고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를 클릭하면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별 추이를 누른 뒤에 종목명에 에코프로를 치시면 에코프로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 확인이 가능하죠. 물론 공매도에 관련한 다른 통계도 이 사이트에서 한 번에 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골드만삭스 이외에도 모간 스탠리가 돌아왔고요. 메릴 린치가 합세했고 제이피 모간도 합세했고 유비에스 에이지도 합세한 것으로 보아 이번에는 더욱 강력해진 공매도 전략을 준비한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필승의 의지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번에도 실패해서 숏커버링이 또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피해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중이 되겠죠. 어, 그렇다면은 이제 엠에스씨아이 지수 편입 재료 외에 남은 재료는 없는 걸까?
구월 육일 오늘자 뉴스로 공매도 세력에게 다소 부담이 될 수 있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에코프로와 엘지엔솔의 양극재 협업 행보 가속화 라는 제목인데 키워드만 봐도 상당히 임팩트가 있죠. 이천십이 년 이후 십 년 만에 재개된 협업이라고 합니다. 업계 일 위끼리 협업이기 때문에 기술 집약적인 제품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는 분위기고요. 특히 가격 협상과 공급망 위기를 대비한 윈윈이 기대가 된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제 끼리끼리 어울린다거나 급이 맞아야 같이 일할 수 있다, 뭐 그런 개념인 거죠. 원래 엘지엔솔은 엘엔에프랑 한 팀으로 엮였었고 에코프로 비엠은 삼성 에스디아이랑 엮이는 관계였는데 변화가 시작이 된 것이죠. 여담이지만 원래 엘엔에프의 실질적인 오너 허재홍 대표는 엘지그룹의 공동 창업주이신 하만정님의 증손자이시고요. 엘지 디스플레이에 엘시디 백라이트 유닛을 공급하면서 사세를 키운 회사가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한마디로 엘지의 가족 회사이기도 하고 매출 구조를 보면은 엘지그룹의 종속 관계나 다름없는 회사라는 거죠. 엘지엔솔과 엘엔에프의 파트너십에 변화가 생긴 이유는 아마도 기술력과 생산 능력에서 비롯된 듯하고요. 특히 에코프로비엠의 엔씨엠엑스라는 차세대 양극재 기술로 인해서 엘지엔솔로 하여금 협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것이 아니었나. 에코프로가 업계를 선도하는 기술을 가진 회사라는 거죠. 이 엔씨엠엑스라는 기술이 엔씨엠에이 기술의 일종인데 이 엔씨엠에이 양극재를 사용하는 곳은 엘지엔솔뿐이 없다라고 합니다. 하이엔드 기술력을 가진 두 회사만의 협업이 가능한 상황인 거고 이제 그들만의 리그가 형성된 것이 아닌가. 세계 일 위 양극재 업체와 세계 일 위 셀업체의 협업 행보가 도래했기 때문에 두 회사 모두에게는 호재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 외에도 이창환 배터리 부장님의 월가워즈 방송에서도 에코프로의 재료를 다루셨는데 어, 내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과 본문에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에서 에코프로의 호재만 간단하게 추려보자면 FTSE 지수 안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FTSE 이티 오십과 이티 백에 편입된 것에 이어 이번 주에 FTSE 세 개의 지수에 추가로 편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엄청난 호재죠. FTSE All World 지수, 샤리아 지수, Multinational 지수 이렇게 세 가지 지수에 에코프로가 추가로 편입이 된 건데 All World 지수 편입은 세계적인 수준의 회사라는 의미고요. 샤리아 지수 편입은 재무 건전성이 좋은 회사라는 의미고요. Multinational 지수 편입은 수출을 잘하는 회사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는 세계적인 수준의 회사이자 재무 건전성이 뛰어난 회사이자 수출을 잘하는 회사라는 거죠. 엠에스씨아이 자금 같은 경우도 이제 팔월 삼십일일 종가에 들어온 자금이 절반 정도만 들어온 상황이라서 추후에 패시브 자금의 추가로 유입이 될 예정이고, 인덱스 자금이라는 게 하루 딱 들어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장기성 자금이 꾸준히 들어오는 로직이라고 합니다. 꽤 강력한 호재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근데 머니투데이 외에는 단 한 줄의 언론에서도 이 내용을 다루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애널리스트와 증권사에서도 아무도 언급조차 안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장기성 미국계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다. 에코프로는 주가 백만 원 아래에서 대기 매수 자금이 상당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주가가 백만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또 매수 자금에 의해서 주가가 들여 올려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어, 배터리 부장님 방송에서는 중국 배터리 관련 소식과 테슬라에 탑재된 엘에프피 배터리의 문제에 대해서도 짚어주셨는데, 테슬라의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 차량은 저온에서 실제 주행거리가 공식 기록의 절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중국에서 잘 팔리지 않았고, 지금 그 모델이 한국에 들어왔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터리 부장님의 풀 영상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